응? 눈인가?
어젯밤 세계 4대 디자이너가 함께 만들었다고 해서 화제를 일으킨 웨딩드레스를 도난당했습니다. 웨딩드레스는 에메랄드, 사파이어, 진주, 다이아몬드 등 4종류의 보석이 박혀있고 게이츠 그룹의 후계자인 유리 게이츠 양이 주문한 것입니다.
와, 예쁘다. 나도 입어봤으면.
이 교장 선생님도 저 결혼식에 초대를 받았단다.
정말요?
경찰에서는 수법으로 보아 최근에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고 있는 대규모 절도단의
유리 양이 내 제자라는 걸 모르나 보군.
와, 좋겠다.
소행이라고 보고 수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치, 하니? 응? 하니, 지금 뭐 하는 거야? 하니! 미안해. 틀림없이 그자들이야.
또한 이번 패션쇼는 오늘 오후 시내 중심에 있는 호텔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여러분, 곧 수업 시간이라는 걸 아시나 모르시나?
와, 들켰다.
점심시간에 교장 선생님 방에 들어와 텔레비전을 보다니 혼이 나야 정신을 차리겠군요. 애당초 여러분은 말이죠.
꼭 갈게요.
교장 선생님! 선생님은 딴 것도 그렇지만 학생들에게 너무 관대하신 게 탈이에요.
<laughs> 선생님, 전 여성을 존중한다오.
하지만 교장 선생님, 저 나이 때 애들한테는 가끔은 엄격하게 대할 필요도 있다고요.
아, 정말 멋진 드레스군요.
어머, 멋있다. 새하얀 꿈을 담은 웨딩드레스. 여자들은 다 동경하지요.
응?
나도 저 나이 때 결혼 신청을 받았더라면 지금.
자, 손예슬 선생님, 차라도 한잔하고요.
예, 고맙습니다.
아직 순진하시다니까. 그치, 하니? 어머, 하니.
펜도 클랜은 틀림없이 나머지 웨딩드레스를 훔치러 나타날 거야. 녀석들의 뒤를 쫓아가면 반드시 아버지를 찾을 단서를 잡을 수 있어.
유명한 디자이너 4명이 경쟁적으로 만든 네 벌의 웨딩드레스. 그것은 모두 함께 있어야만 가치가 있는 것. 화이트 팬더?
네, 염려 마십시오, 시스터 질리. 나머지 두 벌도 반드시 훔쳐내어 시스터님을 기쁘게 해드리겠습니다.
그것은 곧 우리의 위대한 어머니 팬더 졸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이다.
네.
만약에 실패하면 어떻게 되는지 잘 알고 있으렵다.
이봐요, 대체 무슨 소리예요? 난데없이 나타나서 웨딩쇼를 중단하니.
아까부터 몇 번씩이나 말씀드린 것처럼 팬더클로는 나머지 웨딩드레스 두 벌도 훔쳐가려고 나타날 게 틀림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우리도 이렇게 만전의 방범태세를 갖추고 있는 거 아니에요?
채, 저렇게 화려한 걸 만드니까 범인들이 노리는 거잖아요.
당신이 뭘 안다고 떠드는 거예요? 여자에게 있어서 결혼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긴 아세요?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는 행복한 결혼을 하고 싶다. 그러기 위해서는 최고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최고의 장소에서 결혼식을 올려야 한다고요.
하지만
그리고 아무 관계도 없는 당신이 왜 여기에 있는 거죠? 당장에 밖으로 내보내세요.
네, 네. 자, 어서 나가자고.
어? 아, 안녕하세요. 특종신문의 한희 기자입니다. 이번 웨딩 패션쇼 인터뷰는 다 하셨어요?
아, 큐티 하니.
당신들 서로가 아는 사이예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제 조수로 일하는 사람이에요. 아, 그건 그렇고 정말 아름다운 드레스군요. 이렇게 멋진 웨딩 드레스를 입고 결혼을 하시다니 참 부러운데요. 아, 역시 결혼은 모든 여자들이 소망하는 꿈이죠.
결혼 예정 있나요?
아, 유감스럽지만 전혀요. <laughs>
그럼 잘 취재하고 가세요.
아, 네. 웨딩 패션쇼 기대하고 있을게요. 트레이시. 아, 어서 가요, 어서 가요. 자, 나원, 그렇게 행동한다고 알아줄 것 같아요? 지금으로선 수상한 사람은 없는 것 같군요.
어쨌든 이해가 안 되는군요.
뭐가요?
옷이라는 건 봄, 여름, 가을, 겨울 한 벌씩만 있으면 충분하지 않나요?
정말로 뭘 모르는 사람이군요.
예, 아까 그 여자도 그런 말을 했는데.
여자란 말이죠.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싶어 한다고요. 드디어 시작이군요.
이 패션쇼장은 우리 팬더클로 조직이 점령했다. 목숨이 아까운 자는 당장에 사라져라!
나타났군.
<laughs> 이 웨딩드레스는 우리 팬더클로에서 가져가겠다. 한 벌 남은 웨딩드레스도 마저 가져가자.
네.
넌 누구냐?
서커스단 꽃 중의 꽃, 공중근의 하니. 당신 생각대로 그렇게 쉽게 되진 않을걸?
한가하게 너에게 장난치며 놀아줄 시간이 없다! 그럼 실례! 이건 놓지 못해! 보기 좋게 떨어뜨려주지! 이것으로
넌 한이잖아. 이런 곳에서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 아직 날씨도 썰렁한데 옷을 입고 수영을 하다니 정말 취미도 가지각색이군.
모르면 좀 가만히 있어요.
헤, 고집은 여전하군. 자, 손이나 잡아. 한이란 이름은 똑같은데 이렇게 다를 수가.
웬 참견이람?
자, 들어와. 여기가 내 성이자 사무실 겸 쉼터지. 아, 우선 좀 들어와 앉아. 미안. 지금 곧 치워줄게. <laughs> 요즘 좀 바빠서 청소를 못했거든. 다른 땐 깨끗한데 말이야.
남자들은 원래 다 그런가 보죠? <laughs> 우리 아빠도 똑같았어요.
어?
언제나 방안을 어지럽히곤 했죠. 아주 어려운 책들이랑 서류들이랑 남자들은 정말 못 말려.
요전엔 미안했어.
에?
그대로 있으면 감기에 걸려.
고마워요, 트레이시.
잠깐만 기다려. 잠깐 밖에 나가서 갈아입을 옷을 사올 테니까.
좋아요. 그럼 그 보답으로 방 청소를 해드릴게요. 우리 아빠 방에는 이렇게 이상한 책은 없었다고요.
뭐 그 정도로?
네?
여보세요?
사랑은 사람을 풍요롭게 만들지만 끝없는 사치의 포로로 만들기도 하지.
황혼의 프린스님.
팬더클로는 게이츠그룹 후계자의 결혼식에 반드시 나타날 거다.
어떻게 여길 아셨죠?
난 언제나 네 곁에 있으니까.
황혼의 프린스님.
싫어요. 이제 와서 결혼식을 연기한다니 그럴 수 없어요. 아직 다이아몬드 웨딩드레스가 남아있잖아요.
하지만 언제 또 그자들이 나타날지 모르고 당신이 위험할지도 모른다고.
스티브, 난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웨딩드레스를 입고 결혼식을 올리고 싶어요. 어째서 제 마음을 이렇게 몰라주는 거죠? 전 다만 행복한 결혼식을 올리고 싶다고요. 어째서 이렇게 이해해주지 않는 거예요?
유리!
그 괴한 녀석들은 또 나타날 거예요. 당신이 결혼하는 바로 그날. 누구죠? 한의조경원의 정원사 한이에요. 너무 주제넘은 참견 같지만 그 웨딩드레스를 입고 결혼식을 올리는 건 너무 위험한 일 같아요. 뿐만 아니라 초대한 손님 모두에게도요.
그렇다면 뭐 때문에 웨딩드레스를 만들었죠? 난 입고 싶다고요.
사랑은 사람을 풍요롭게 만들지만 끝없는 사치의 포로로 만들기도 하죠.
네?
유리 씨에게 있어서 가장 큰 사치라고 할 수 있는 건 과연 뭘까요?
가장 큰 사치라고?
유리!
그렇게 말해도 못 알아듣는 거지, 멍청이. 난 신부의 고등학교 선생님이란 말이오.
참석하신 손님이신가요?
아니, 난 그저 큐티 하니.
결혼식 준비는 거의 다 끝나셨나요?
예.
정말 잘 어울리세요. 웨딩드레스.
경찰관 아가씨.
네?
미안해요. 결혼식을 연기해야겠어요.
예?
화려한 웨딩드레스 따윈 입지 않아도 돼요. 모든 사람들이 축복해주는 결혼식을 올릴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해요. 사랑하는 사람의 신부가 된다면 더 이상은 아무 필요가 없어요. 사랑하는 사람과 영원히 함께 있을 수 있는 것이 최고의 사치스러움이니까.
걱정 마세요. 이 웨딩드레스는 반드시 지켜드릴 테니까.
네?
그 대신에 저희들한테 협조해 주실 게 있는데 어때요? 아니, 유리 씨가 아닌데?
어쨌든 너무 예쁘다.
이럴 수가. 정말 아름다운 여인이군. 내가 10년만 젊었어도 청혼을 할 텐데.
에이, 내가 왜 이런 짓을 해야 하지?
탐정 아저씨, 정신 차려요.
신부는 옆에 있는 신랑을 평생 아끼고 사랑한다고 맹세하겠습니까?
네.
신랑은 옆에 있는 신부를 평생 아끼고 사랑한다고 맹세하겠습니까?
그게, 네.
그럼 맹세의 키스를 하세요.
예?
잠깐만요.
부끄러워할 건 전혀 없습니다. 자.
어이구, 트레이시도 참.
맹세의 뽀뽀! 그거 정말 멋있군.
팬더클로, 오려면 빨리 오지.
팬더클라는 한 번 노린 물건은 놓치지 않는다. 방해꾼이로군.
이런, 이게 무슨 짓이야?
뭐야? <laughs> 이쪽이에요.
넌 누구냐?
어느 때는 온갖 범죄를 쫓아다니는 신문기자 하니, 또 어느 때는 화려한 꽃 중의 꽃, 공중군의 하니, 또한 어느 때는 악당이라는 이름의 잡초를 제거하는 정원사 하니.
뭐야?
또한 어느 때는 여자 경찰관 하니, 또한 어느 때는 엘레강스 하니. 하지만 그 실체는 하니 플래시! 사랑의 빛을 내뿜는 소녀, 큐티 하니. 당신의 인생 바뀔 거예요.
이게? <laughs> 이겼다고 생각하나 보지?
뭐야? 뭐야?
깃털에 독약이 들어있다는 건 몰랐겠지? <laughs> 제법 보기 좋은데? 맛 좀 봐라. 이게 최후의 일격이다!
이걸 어쩌지?
역시 신부는 사랑에 가득 차 있을 때 가장 아름다운 미소를 지을 수 있지. 사랑하는 사람의 사랑에 가득 차 있을 때.
축하해요, 유리 씨. 나도 언젠간 아빠한테 웨딩드레스 입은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언젠간 반드시.